자, 여러분들 문제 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로 표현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기를 살펴보셨겠지만 보기에서는 어, 마이너스 일에서 영에서의 극한값이 각각의 함수들에 대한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어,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극한값이 실제로 존재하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건데, 자, 여기 보도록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입니다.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극한값을 알파로 가지고 있으려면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서로 같아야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의 a 우극한과 에프엑스의 a 좌극한 값이 똑같이 알파라고 하는 값을 가져야지 에프엑스는 x는 a에서 극한값 알파를 갖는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수업 시간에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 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다라고 하는 함수에 x는 마이너스 일에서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그냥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이구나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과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이 서로 마이너스 일로 같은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극한 먼저 보도록 할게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우극한일 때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볼 겁니다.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서 다 쪼개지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이 limit를 쪼개서 쓴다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우극한일 때의 자, 에프엑스 곱하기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우극한일 때의 지엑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의 마일 우극한과 지엑스의 마일 우극한을 각각 봐야겠죠? 자, 에프엑스의 마일 우극한은 여기 마일의 오른쪽에서부터 마일로 오란 얘기고, 그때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이렇게 타고 갑니다. 요 화살표가 도착하는 곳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곱하기, 자, 지엑스의 마일 우극한을 보도록 하시면 지엑스 함수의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에서 다가가면서 보란 얘기고, 그때의 그래프에 이렇게 화살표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도착하는 곳의 극한값은 일이다라고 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이제 좌극한 볼 겁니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좌극한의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를 볼 건데, 마찬가지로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서 다 쪼개지니까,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좌극한의 에프엑스 곱하기 limit x가 마이너스 일 좌극한의 지엑스를 볼 겁니다. 자, 마이너스 일 좌극한 한번 따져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 오란 얘기고, 그래프 타고 올라갔을 때 요 화살표가 향하는 곳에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일이 되고요. 자, 이제 지엑스 볼 건데요. 지엑스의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은 그래프를 이렇게 타고 갈 거고, 이 화살표가 도착하는 곳에 있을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하는 극한값을 갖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우극한도 마이너스 일, 좌극한도 마이너스 일이니, 자, 마이너스 일로 갈 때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해줄 수 있는 거고, 기역에 마이너스 일로 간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기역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 보도록 할게요. 자, 니은 보시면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 마이너스 x가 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때 여러분들이, 자, 우극한 좌극한 또 봐야겠죠? 자, x가 영 우극한일 때, 자, 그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 마이너스 x를 살펴볼 건데, limit는 사칙연산에 대해서 쪼개지죠. 그래서 각각을 살펴보시면, 자, limit x가 영 우극한일 때의 에프엑스 플러스 limit x가 영 우극한일 때의 지 마이너스 x를 보겠다, 이 얘기입니다. 자, 에프엑스의 영 우극한을 보도록 하시면 에프엑스의 영의 오른쪽에서 영으로 다가오라는 얘기고, 그래프 따라서 화살표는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이 화살표가 향하는 곳에 있을, 어, 극한값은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래프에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자, 더하기, 여기 에프엑스 찾는 것까지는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지엑스 한번 볼게요. 자, 지엑스는 x가 영 우극한이다라고 얘기하긴 얘기하는데 그냥 멀쩡한 지엑스가 아니라 지 마이너스 x입니다. 그래서 요 속에 들어있는 요 마이너스 x가 어떤 변화를 가지는지, 극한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가지는지를 봐야 돼요. 일단은 x가 영 우극한이다라는 얘기는 x자리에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런 숫자들을 집어넣겠다는 얘기입니다. 영보다 큰 데서 점점 점점 영으로 다가오는 숫자들을 집어넣겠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요 속에 들어있는 마이너스 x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x의 변화를 살펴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이런 숫자들을 요 빈칸조, 이 빈칸, 선생님이 지금 네모라고 빈칸 친 곳에 집어넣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영보다 작은 데서 영으로 다가오는 거 확인할 수 있나요? 그래서 요 놈은 영 좌극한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요 극한이, 이 극한 전체가 g의 영 좌극한 값을 찾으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g의 영 좌극한 값을 보시면은 영보다 작은 데서부터 영으로 다가온다는 얘기고, 아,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보시면은 극한값이 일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이 되고 이 녀석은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좌극한도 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 자, 그때에 에프엑스 플러스 지 마이너스 x를 보도록 할 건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사칙연산에 대해서 쪼개지니까 더하기에 대해서 쪼개서 쓰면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의 에프엑스 더하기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의 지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영 좌극한일 때의 에프엑스는요, 영의 왼쪽에서 영으로 다가오라는 얘기고, 그때는 이렇게 화살표를 그으실 수가 있겠고, 요 화살표가 도착하는 곳에 있을 극한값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영이 됩니다. 자, 더하기. 자, 지 마이너스 x의 영 좌극한을 보도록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있는 녀석처럼, 자, 여러분들 x가 영 좌극한이란 얘기는 x자리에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이런 숫자들을 집어넣겠다는 얘기고요. g 속에 들어있는 요 마이너스 x다 라고 하는 녀석은 선생님이 지금 네모로 치고 있는, 자, 마이너스 x란 녀석은 그러면 그것의 부호의 반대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이 네모 자체에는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에 있는 요 극한이 의미하는 것은 영 좌극한 지엑스가 아니라 요 녀석은 아 그러면 G 함수의 영 우극한을 보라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죠. 그럼 G 함수의 영 우극한을 보도록 하시면 영의 오른쪽에서 영으로 다가오란 얘기고, 그때의 그래프의 변화는 이렇게 가게 됩니다. 요 화살표의 끝에 있을 극한값은 이죠. 그래서 영 더하기 이가 되고 요 녀석도 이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해놓고 나니까 지금 우극한도 이고 좌극한도 이죠. 우극한과 좌극한이 모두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영으로의 극한값이 요 함수의 영으로의 극한값이 이다라고 얘기를 한 니은 보기 또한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디귿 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은요, 영으로 극한 쳤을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과 지엑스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마찬가지로 우극한, 좌극한 볼 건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limit가 더하기 빼기에서 쪼개지니까 각각에 대해서 쓴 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자, limit x가 영 우극한 먼저 봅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limit x가 영 우극한의 gx 플러스 일. 자, 요 놈이 무슨 값을 갖는가를 지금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가 니은에서 여기 위에서 x가 영으로 갈 때 g 마이너스 x 때문에 긴장하고 이거를 하나로 통째로의 값이라고 생각해서 요 놈의 이 네모의 변화를 살폈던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f 속에도 g 속에도 멀쩡한 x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x 마이너스 일이 들어있으니까 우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하나의 변화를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극한은 x의 영 우극한 극한입니다. x가 영보다 큰 데서 영으로 다가간다는 얘기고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렇게 영보다 큰 숫자에서 점점 점점 영으로 가는 숫자의 변화를 가집니다. 자, 그때 f 속에 들어있는 이 네모, 선생님이 이걸 네모라고 통칭할게요. 이 f 속에 들어있는 요 네모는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저 네모의 변화를 한번 살펴보자 그겁니다. 자, 여기서 일을 뺀 것의 변화죠. 여기서 빼기 일을 한 것의 변화니까 마이너스 영 점 구가 됩니다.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있는 건 여기서 빼기 일을 하면요, 마이너스 영 점 구구가 되고요. 여기서 빼기 일을 하면 마이너스 영 점 구구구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요런 변화를 가집니다. 아, 그러면 저 네모의 변화가 얘들아, 자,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긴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큰 데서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 네모의 변화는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구나, 이 네모의 변화는 마이너스 일 우극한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자, 생각해 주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일 우극한을 보시면 마이너스 일의 오른쪽에서 마이너스 일로 온다는 얘기고요. 그때의 그래프는 이렇게 내려가니까 화살표 끝에 있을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있는 녀석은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 다음에 gx 플러스 일도 살펴볼 건데요. x가 영 점 일, 영 점 영일, 영 점 영영일 이렇게 갈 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모다라고 퉁쳐서 여기는 요 네모 값의 변화를 볼 겁니다. 자, x 플러스 일의 변화는 여기는 요 x의 변화에다 더하기 일을 한 거니까 일 점 일, 일 점 영일, 일 점 영영일 이렇게 가는 숫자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 일보다 큰 데서 점점 일로 다가가는 변화를 가지죠. 그래서 여기는 요 네모는 일 우극한이구나. 일보다 큰 데서 일로 다가오는 일 우극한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지 일 우극한을 찾아야 됩니다. 자, 일의 오른쪽에서 일로 다가온다는 얘기고요. 그때의 함수의 그래프의 화살표를 그으면 이렇게 그으실 수가 있겠고, 이 화살표의 끝이 있을 곳에 있는 극한값은 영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 뒤에는 더하기 영이 생길 거고, 이 녀석은 마이너스 일이다. 자, 우극한 값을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찾았어요. 자, 이제 좌극한 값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limit x가 영 좌극한일 때 gx 플러스 일. 자, 요 녀석을 쪼개서 쓴 다음에 자, 요 변화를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영 좌극한이다 라는 것에 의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요 네모의 변화를 살펴봐야 돼요. x가 영 좌극한이라는 얘기는 영보다 작은 데서 영으로 다가온다는 얘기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이런 숫자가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자, 그때 선생님이 여기를 네모로 퉁쳐가지고 네모의 변화를 살펴볼 거라 그랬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변화는 x에서 일을 뺀 거잖아요. 여기서 일을 뺀 거니까 자, 마이너스 일 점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일, 마이너스 일 점 영영일. 자, 빼기 일, 빼기 일, 빼기 일을 하면 요런 값들을 가질 거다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겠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데서 마이너스 일로 다가오고 있는 숫자잖아요. 그래서 네모의 변화는 마이너스 일 좌극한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일 좌극한을 보도록 하시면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 마이너스 일로 다가오는 거고 그래프의 변화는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요 화살표의 끝에 있을 극한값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f 함수의 극한은 일이 됩니다. 자, 더하기 이제 g 함수의 극한을 살펴볼 거예요. 자, g 함수에는요 영 좌극한의 x 플러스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일을 네모다라고 생각해서 요 극한에 의해서 x 플러스 일의 변화를 살펴볼 거예요. 자, x 플러스 일을 보도록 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각각의 x값에 다 더하기 일을 하란 얘기죠. 자, 첫 번째 거 더하기 일 하면 영 점 구, 그 다음 거는 영 점 영구가 되겠죠. 영 점 구구가 되겠죠. 그 다음 거는 영 점 구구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요게 지금 네모를 쓴 건데 네모의 변화가 일로 다가가고 일로 다가가고 있는데 일보다 작은 데서 일로 다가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녀석이 이 네모의 변화는 일 좌극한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 일 좌극한을 찾아야 돼요.
자, 지 일 좌극한은 일보다 작은 데서 일로 다가온다는 얘기니까 그래프의 변화는 이렇게 내려갈 거고 요 화살표의 끝에 있을 극한값은 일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일 더하기 일 해서 요 녀석이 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럼 우극한값은 마일인데 좌극한값은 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 이 둘이 서로 다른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디귿은요, 극한값을 갖지 않아요. 자, 그래서 니은과 디귿만, 니은, 기역과 니은만 골라주시면 되겠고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기와 같이 얘들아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다르게 주고 나서 그것들의 적절한 조합으로 만들어낸 새로운 함수의 극한값을 찾아내라 하고 한, 하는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요 속에 들어있는, 지금 멀쩡하게 x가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이 들어있으니까 요 속에 들어있는 네모, 네모의 변화가 이 극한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가지는지를 일일이 찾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극한값을 가진다라고 얘기했으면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따져줘야 돼요. 지금 문제 푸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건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고 여러분들에게 화살표 일일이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걸린 거지, 이 문제는 절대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눈으로만 따라가시면서 이런 것들을 생-, 머릿속에서 생각하시고 여기에 화살표 따라가는 걸 눈으로 따라가시고 하면서 풀면은 생각보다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선생님이 문제 풀어주는 시간이 길어서 아, 이 문제 너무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아 라고 느끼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에프엑스랑 지엑스라고 하는 것에 이런 조합을 가지고 있을 때 극한에 대해서 이 네모들이 어떤 변화를 가지는지, 그리고 limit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에서 쪼개지니까 각각을 살펴보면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 이런 것들만 명심하시고 찾아 이 답을 찾으시면은 금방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